과거 UFO 목격 증언은 신흥국에서도 많이 발생하고 있었다. 다음은 브라질에서의 UFO 목격에 대해 보도했던 이천십구 년 팔월 기사를 게재한다. 남미의 브라질은 UFO 목격이 다발하는 국가 중 하나이지만 최근 들어 이천팔 년에 일어난 UFO 사건에 대한 경찰의 보고서가 밝혀져 큰 화제가 되고 있다. 왜냐하면 그 보고서에는 UFO 침략이라고 적혀 있었기 때문이다. 도시를 정전시킨 두 개의 구체. 오컬트 미디어 팔월 이십구일자에 따르면 사건이 일어난 것은 이천팔 년 십일월 십구일 오후 열 시경의 일로서 브라질 대 포르투갈의 축구 경기가 시작되기 직전이었다고 한다. 미나스 제라이스 주쿠라우제오이 러나터 벌로소 아우스트리아코라는 여자는 집 아파트의 창문에서 회전하면서 공중을 날아다니는 두 개의 구체를 목격했다. 구체는 근처에 있는 성모 마리아 교회를 향해 갔는데 어째서인지 동시에 벨라비스타 지역 일대가 정전이 되어버렸다. 그 후 빛나는 구체는 근처의 고속도로를 따라 비행하고 농촌 지역에 상륙했다고 한다. 그 모습은 주변의 여러 사람들에게 목격되었다. 그리고 그로부터 며칠 동안 빛나는 비행 물체가 매일같이 목격된 것으로 알려졌다. 브라질 뉴스 사이트 사우다도메이오 닷 컴 비아에 따르면 현지 경찰도 이 비행 물체를 목격하여 그 모습을 상세히 보고하고 있다. 그에 따르면 경찰은 공업단지 부근에 의심스러운 빛이 있다는 신고를 받고 현장으로 향했던 것 같다. 그들은 밭 가운데 있는 흰색과 노란색의 눈부신 빛을 발하는 물체를 목격했다. 타원형인 것과 직사각형인 것이 있어 미니버스 정도의 크기로 크세논 램프와 같은 눈부신 하얀 빛이 중앙의 구멍에서 넘쳐나오고 있었다고 한다. 그리고 물체는 하늘로 날아올라 보이지 않게 되었다. 경찰은 카메라로 이 물체의 사진을 삼 장 촬영했다. 사진에는 어둠 속에서 수상하게 빛나는 물체의 모습이 찍혀있지만 그 정체는 명확하지 않고 그 모양과 크기도 알 수 없다. 경찰이 외계인을 목격. 다음 날 이십 일, 이번에는 경찰에 의해 외계인이 목격되었다. 그들은 숲을 자동차로 주행 중 신장 삼 피트, 약 구십 센티미터 정도의 빛을 발하는 요정을 발견하고 추적했다. 어린이는 빛으로 비추어도 어째서인지 명확하게 보이지 않고 팔과 몸통, 타원형의 한 머리는 보였지만 다리는 보이지 않았다고 한다. 그들은 땅에 발을 붙이지 않고 미끄러지듯 이동하여 시속 이십 킬로미터 정도로 추격했지만 결국 놓쳤다고 한다. 그 후 차량에 이상이 발생했으며 경찰들도 두통이나 컨디션 불량, 불안과 정신 혼란 등을 일으켰다고 말하며 외계인의 소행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다.
이것들은 같은 해 십이월 팔일자 공식 보고서에 게재된 내용이다. 목격자들은 유에프오와 외계인과 조우 후 차량이나 신체의 이상을 일으켰고 그들이 침략적이었다고 보고하고 있다는 것이다. 쿠라우지오 주변에서는 이후에도 UFO 목격이 잇따르고 있는데 괴괴망측한 것을 경찰이 촬영한 사진을 군인이 압수하러 오는 등 명백한 은폐 공작을 하고 있다고 한다. 분명히 이상 사태라고 할 수 있지만 이에 대해 군은 노코멘트로 일관하고 있다. 군과 유에프오의 관계는 그리고 외계인들은 무엇을 하려고 했는지 의문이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